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신장내과 특강으로 해서 혈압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혈압, 보통 사람들이 혈압관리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오늘은 일반 내과 선생님들 레벨보다는 조금 분과 전문의 쪽으로 가는 레벨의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고난도 이야기가 될 수는 있는데요. 어, 제가 이거를 하는 거는 뭐 저 잘났다고 <laughs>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laughs> 뭐 신장내과 전문이면 다 아는 건데, 아, 문제는 이제 일반 내과 레벨에서 어, 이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어, 치료를 제대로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더 큰 거는 이런 진단을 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뭐 Liddle syndrome이다. 그래서 그거 진단을 받으면 여기에 대해서 일반 내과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뭐 인터넷을 찾아봐도 그렇게 많은 정보가 없을 거라서 그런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왜 이 병이 생겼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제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일반 내과 선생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엔피 선생님, 피에이 선생님들도 있다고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런 데에서 좀 이해를 해서 거기에 맞는 어, 치료 방법을 생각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혈압이 절대 조절이 되지 않는 그런 분들은 어, 신장내과로 refer를 해서 거기에 맞는 어, 치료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레닌, angiotensin, 알도스테론 때문에 혈압이 이렇게 조절이 된다 했는데, 그럼 알도스테론이 이쪽에 시그널, 신장으로 시그널 해서 어, sodium, 나트륨이 재흡수를 해서 어, 소변으로 배출을 안 하고 나트륨을 재흡수를 해서 물의 수분량, 피의 양을 늘리는 방법을 택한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질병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Liddle syndrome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병이 희귀한 질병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그 혈압 관리와 전해질 관리에 대해서 좀 많은 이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그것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신장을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아마 뭐 의학 쪽이나 아, 동, 그 biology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걸 항상 봤을 텐데요. 이제 사구체가 있는데, 사구체가 이제 우리가 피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사구체 이쪽으로 해서 어, 필터가 돼가지고 이렇게 피가 나오는데, 피가 이제 필터처럼 걸려가지고 소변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쪽으로 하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물질들이 이쪽에서 필터로 나오고 그걸 다 소변으로 하면은 안 되거든요. 굉장히 많은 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재흡수가 됩니다. 뭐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아, 당 같은 것도 다시 재흡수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도 loop of Henle라고 해서 여기를 가면서 이 재흡수가 다시 일어나면서 이렇게 물까지 다 재흡수, 물도 다시 재흡수되고 나머지 이제 소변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요 부분을 우리가 더 현미경으로 더 자세하게 들여보게 되면 세포를 하나를 봤을 때 어떻게 보이냐면 세포 하나, 세포 두 이렇게 생긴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에 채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 구멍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물질만 그냥 슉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요게 이제 ENaC 채널이라고 해서 나트륨이 이쪽에서 바깥에, 여기는 소변, 소변 이쪽으로 그냥 쭉 빠지면 소변으로 나가는 거고, 이쪽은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피, 피 쪽으로 다시 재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이제 우리가 sodium이 바깥에 소변으로 이쪽으로 많이 sodium이 많이 이렇게 분비가 됐는데 여기서 다시 다시 sodium을 다 다시 다 흡수를 하거든요. 어느 정도. 그래서 sodium을 이, 요 부분을 딱 보면 sodium이 소변으로 안 나가게 sodium을 이쪽으로 다시 재흡수를 하는 ENaC 채널이라는 게 합니다. 그러면 sodium이 플러스 차지기 때문에 플러스가 들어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가 되면은 안 되기 때문에 뭔가를 하나 플러스를 뺏겨줘야 돼요. 뺏겨주는 여기 채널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또 potassium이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칼륨이 나가고 sodium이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를 들어온 다음에 이 피 쪽으로 다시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sodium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거슬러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에너지로 가는 게 이제 sodium potassium 에이티피에이스를 이용한, 그러니까 에, <laughs> 결과적으로 에너지를 쓰는 sodium potassium exchange, 그러니까 sodium하고 potassium을 움직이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여기서는 이제 에너지를 써가지고 세 개의 나트륨을 이쪽으로 펌프를 하는 대신에 두 개의 칼륨을 안으로 들어오는 exchange, 요렇게 이렇게 해주는 메커니즘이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sodium이 많으니까 뭐 많은 거에서 더 집어넣어야 되니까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알도스테론이라는 게 혈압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알도스테론이 어떻게 작용하냐면 피에서 이제 알도스테론이 쫙 와가지고 여기 이 부분에 도착을 해서 알도스테론이 딱 오면 여기에 mineralocorticoid recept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mineralocorticoid 같은 이제 아, 스테로이드의 receptor인데 이 알도스테론이 이거와 딱 결합을 해가지고 mitochondria의 에너지를 생성하는 그거예요. 그래서 이 얘가 아, 이렇게 알도스테론이 딱 많아지면 이 여기에 미토콘드리아에 야, 에너지를 생성을 막 해라 해서 에너지 공장을 돌리라는 시그널을 줘요. 그럼 에너지 공장을 돌려가지고 에너지가 나고 나서 그 에너지를 여기다가 서플라이를 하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제 에너지를 받았으니까 열심히 빵빵빵빵 하면 하면서 어, 나트륨을 열심히 이쪽으로 보내죠. 그럼 이거는 혈관, 혈관이잖아요. 혈관. 그러다 보니까 얘가 에너지를 써서 sodium을 하니까 얘가 sodium을 쭉 해가 이쪽으로 해서 어, 피로 다시 나트륨을 재흡수를 하니까 결과적으로 나트륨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물과 따로 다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나트륨과 물이 같이 와서 똑같은 농도로 들어오면 결과적으로 피의 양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수분이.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압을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올리거든요. 자, 그런데 어, 여기서 Liddle syndrome이라고 해가지고 유전자병인데요. 이 Liddle syndrome이 뭐냐면 ENaC 채널에 아, 유전자 변이가 생겨가지고 에스 씨 엔 엔 원 비와 에스 씨 엔 엔 원 지라고 하는 유전자 두 군데 이것이나 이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ENaC 채널이 어느 정도 이제 활성화가 돼가지고 지나면 이게 셧다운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자동으로 이제 분해가 돼야 되는데 그 분해를 못하게 만들어주는 유전자 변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나트륨이 계속 흡수가 되는 거예요. 계속 흡수가 되다 보니까 얘는 sodium이 피로 다시 흡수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sodium이 어떻게 됐든 간에 결과적으로 계속 피에 나트륨이 엄청나게 들어오니까 혈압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고혈압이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는 어, 질병 중에 하나예요. 자, 이 Liddle syndrome은 지금 말한 이 sodium 아, ENaC 채널이 계속 sodium을 재흡수를 하다 보니까 아, 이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차피 potassium을 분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걸 맞추기 위해서 계속 마이너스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플러스를 다시 이쪽으로 뱉어내줘야 돼요. 그래서 sodium이 들어오고 potassium, 칼륨이 나가게 되는 어, 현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이게 소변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변에 potassium이 굉장히 많이 나가게 되면 결과적으로 피에는 어떻게 돼요? 혈액 검사를 했을 때는 혈액에는 potassium이 적게 되죠. 그래서 potassium이 떨어져 있는 어, 것을 보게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 내과에서 이십 대나 삼십 대에 혈압이 굉장히 높은데 potassium이 낮다, 혈액 검사에서. 그러면 항상 생각을 하는 게 hyperaldosteronism이라는 거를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이거는 그럼 알도스테론을 재보면 올라가 있지 않아요.
올라가 있지 않고 오히려 레닌도 감소돼 있죠. 왜냐면 지금 레닌이나 알도스테론이 이거를 지정한 게 아니라 이게 혼자 알아가지고 올라가니까 얘는 오히려 이거를 떨어뜨리라는 명령이 나와서 오히려 이게 올라가 있지 않고 내려가 있죠. 그래서 알도스테론이 내려가 있고 레닌도 내려가 있는, 그렇지만 칼, 포타시엄이 떨어져 있는 병이 이제 Liddle syndrome이 돼요. 그래서 왜 이 질병이 중요하냐면 이런 질병이 되면 나트륨을 엄청나게 재흡수를 하기 때문에 혈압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이십 대 혈압이 너무 높아서 이백이십, 이백삼십 막 올라가서 뇌출혈로 반신불구가 되거나 사망을 하는 그런 질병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가 중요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 생리적인 기전 같은 것들을 이제 신장내과 전문의 과정에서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치료는 amiloride라고 하는 amiloride라고 하는 이뇨제를 써요. 자, amiloride 하면 내과에서 거의 들어보지도 않았다는 이뇨제인데, 이 amiloride는 potassium sparing, 포타시엄을 어, 왜 그냥 포타시엄이 지금 줄어들어 있잖아요. 혈, 혈, 혈중에. 그래서 혈중에 포타시엄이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포타시엄을 보존할 수 있는 이뇨제인데, 어, 이 포타시엄을 보존할 수 있는 이뇨제 중에 spironolactone이 있는데, 보통 내과에서는 spironolactone을 알죠. 그래서 보통 포타시엄을 보존을 하는 이뇨제를 줘라 그러면 spironolactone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Liddle syndrome에는 spironolactone이 효과가 없고 amiloride라는 이뇨제를 줘야 돼요. 왜냐하면 spironolactone은 알도스테론을 방해, inhibition 하는 그런 어, 호르몬을 block을 해서 하는 이뇨제 계열이고, 지금 이 문제는 알도스테론 문제가 아니라 이 이낙 채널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알도스테론을 방해를 한다고 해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에 혈압이 조절이 안 되고 엄청난 혈압인데 다른 약 아무리 줘봤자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amiloride라는 이뇨제를 줘야지만 이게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트륨을 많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식사에서 저염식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트륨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몸에 들어오는 나트륨은 다 먹은 나트륨이거든요. 그래서 나트륨을 굉장히 적게 먹으면 여기에서 들어올 것이 없으니까, 소변으로 나갈 게 없으니까 이, 이거를 뚫어놔도 이쪽으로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혈압이 조절돼요. 근데 식사에서 저염식을 안 하게 되면 아무리 이거를 한다고 해도 나트륨이 많이 있으면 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저염식 식사가 굉장히 중요하게 일반인들한테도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고혈압 있으신 분들 저염식 굉장히 중요하고요. Liddle syndrome 아니어도 저염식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렇게 흔하지는 않지만 어, 이거를 진단을 잘못하면 환자가 이십 대 삼십 대 뇌출혈로 죽을 수 있는, 아니면 혈압이 높아서 어, 심장이나 콩팥이 어, 망가지는 그런 질병의 대표적인 질병 중에 하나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